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은 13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하면 생각나는 방송은 무엇이죠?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목요일은 미스터트롯에 경연하면서부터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이 됐는데요. 요 시간대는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기다려지는 요일과 시간대입니다. 목요일 밤 10시가 그런데요. 오늘 13일 밤 10시 사랑의 콜센타 20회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회분은 미스터트롯의 트롯맨 탑6와 자, 오승근, 진시몬 등 말하자면 대선배 트로트의 박사 6 6명이 노래 대결을 한다고 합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이 박사 6는 트로트 경력을 모두 합산하면은 230년이 되는 트로트계의 원로 가수들입니다. 최고의 가수죠. 말하자면 트로트의 기초를 닦아놓은 선배, 대선배 중에 대선배. 이들 6와 노래 대결을 벌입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사랑의 콜센타 20회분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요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전에 뉴스장터 영상에서 사랑의 콜센터와 김호중이 찝찝한 이별을 했다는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요. 왜냐하면은 김호중이 탑7에서 사랑의 콜센터에서 활동을 하다가 빠지고 탑6가 방송이 되는 그 시점에 김호중이 왜 빠졌는지, 그리고 빠지면서 김호중의 인사도 없이 그냥 헤어져서 TV조선 측과 김호중 소속사 간에 갈등이 남아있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려서 제목 썸네일로 찝찝한 이별이다, 이런 영상을 올렸을 때 김호중 많은 팬들이 댓글을 통해서 아니다, 8월 13일 목요일에 방송될 예정이다 라고 댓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그건 아니다. 왜 그러냐면 탑7에서 탑6로 갔을 때 왜 빠졌는지, 그리고 빠지게 돼서 그동안 감사했다고 김호중의 인사를 하는 게 일반적인 예의 아닙니까? 소속사와 TV조선이 갈등이 있다 하더라도 이 시청자를 위해서 왜 빠졌는지 마지막 인사를 하는 게 가장 합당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게 없이 그냥 탑6로 넘어가서 뉴스장터가 찝찝한 이별이다 이렇게 했을 때 많은 김호중 팬은 아니다, 13일이다 이렇게 했는데 13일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20회분에도 김호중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에는 아니다, 다음 주에 나올 거다, 20일 방송에 나올 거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이건 지켜봐야 될 일이고요. 그건 논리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탑7이 나오다가 탑6 나올 때 그런 인사나 이 사회자의 코멘트가 있어야지. 6가 여러 번 나오고 나서 다음 주에 느닷없이 옛날 녹화분이 나온다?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김호중의 소속사도 김호중 방송분이 나오지 않을 때 이렇게 멘트를 했습니다. 녹화돼서 방송분 1회가 남아있다. 말하자면 녹화는 그러니까 1회분이 더 될 정도로 편집이 돼 있는데 미방송한 거예요. 일부러 방송을 내보내지 않았다고 보는 거예요. 말하자면 김호중 소속사와 TV조선 간의 갈등, 앙금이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소속사죠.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가 김호중이 사랑의 콜센터에 떠난다는 발표를 할 때 TV조선과 원만한 합의를 이루어 사랑의 콜센터를 떠나기로 했다라고 하는 원만한에서 그 워딩에서 그 단어에서 원만하지 않았음을 저는 직감했습니다. 오랜 기자 생활을 했던 그런 감으로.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김호중이 왜 사랑의 콜센터에 빠졌는지 왜 얘기를 안 합니까? 그리고 인사를 시켜야죠. TV조선이 이거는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너무 길었는데요. 요 부분을 알고 계시고요. 사랑의 콜센타 20회분은 탑6가 나와서 자, 대원로 가수들이죠. 합산 경력 230년의 트롯 박사 6와의 노래 대결을 벌인다고 하는데요. 이 박사 6는 오승근, 강진, 조항조, 김범룡, 진시몬, 박구윤입니다. 이렇게 6명이 나와서 노래를 부른다고 하는데요. 아, 여기 재밌네요. 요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강진은 자, 우리 후배들에게 내가 동대문에 가서 탑6에게 옷 한 벌씩을 해주겠다. 이렇게 통큰 애정을 과시해서 탑6가 너무 영광이다.
자, 너무 고맙다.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도 연출을 했고요. 또 탑 박사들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트롯 박사들이죠. 까마득한 후배 탑6에게 탑6 얼굴에서 빛이 난다. 평소에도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칭찬을 쏟아내면서 드디어 한치의 양보 없는 1대1 데스매치, 노래방 데스매치를 벌였다고 합니다. 이 뭐 그러니까 노래방 기기의 점수, 마스터 점수는 객관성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예능으로 재밌게 하는 건데 요렇게 대결을 벌이는 게 사랑의 콜센타 20회 분인데요. 여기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재밌는 부분은 이렇다고 합니다. 트롯 박사 6 중에서 정통 트롯 참맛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과시하는 강력한 1인하고 임영웅과 빅매치를 벌인다고 합니다. 임영웅도 여기에서 오래간만에 색다른 선곡을 했다고 그래요. 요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일전에도 얘기했지만 사랑의 콜센타 제작진이 언론사에 배포한 홍보 보도 자료를 중심으로 말씀을 해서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궁금하면 본방을 사수해달라는 제작진의 의도죠. 자, 이렇게, 자, 아까 말씀드렸죠. 정통 트롯의 참맛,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하는 박사 6명 중에 한 트롯 가수와 원로 가수와 선배 가수와 임영웅의 빅매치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임영웅도 여기서 색다른 선곡을 해서요. 자, 이렇게 요 부분이 가장 재밌게 볼 수 있는 하이라이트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사랑의 콜센터의 제작진은 이렇게 사랑의 콜센타 20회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트롯 경연만 230년에 이르는 엄청난 연륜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트롯 열풍의 기초를 다져온 트롯 박사 6와 트로트계의 라이징 스타 탑6가 간의 만남은 세대를 뛰어넘는 힐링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똘똘 뭉친 트롯의 선후배 12명의 무대를 기대해달라. 궁금하시면 자, 오늘입니다. 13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20회를 봐달라는 거죠.
자, 오늘은 사랑의 콜센타 20회 분을 설명하면서 오늘 당초에 13일 방송분에 김호중이 나와서 인사할 거라고 하는 부분에 오늘도 김호중이 나오지 않았다는 소식을 함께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